안녕하세요. IWC 인천 웨딩 컴퍼니 장성숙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매월 진행되는 11월 달 이벤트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IWC 인천 웨딩 컴퍼니에 박람회를 신청해 주시면요. 저희 신랑 신부님 오셨을 때 1차적으로 웨딩 플래너님께서 웨딩홀 무료 섭외와 스드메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 회사는 직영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니 스드메를 했을 때와 예물 스드메 했을 때 큰 장점과 혜택에 대해서 제가 오늘 신랑 신부님께 이번 달 혜택은 무엇인지 다시 한 번 더 좀 정확하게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제가 11월 달 박람회 이벤트 스드메만 했을 때 허니 스드메, 예물 스드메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스드메만 진행 시 웨딩 등신대라고 해가지고 결혼식 당일날 입간판 형식으로 해서 로비에다가 크게 설치하는 대형 현수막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랑 신부님께 스드메만 진행하셔도 저희가 등신대 서비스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 허니 스드메, 허니 스드메를 진행하시면 저희가 보통은 일주일 정도 해외여행을 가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 분량의 해외 유심칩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물 스드메. 예물만 진행했을 때도 우리 신랑 신부님께 드리는, 부모님께 드리는 선물을 증정 이벤트가 있습니다. 사파이어 혹은 루비, 부모님께 드릴 수 있는 반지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으니 꼭 11월 달 이벤트를 정확하게 조금 인지 받으신 다음에 박람회장 오셔서 상담 시 저희가 다시 한 번 더 안내드리고 혜택 보상도 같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IWC 인천 웨딩 컴퍼니 박람회장에 오셔서 꼭 한 번쯤은 꼭 상담 받으셔야 하는 이유, 정확한 피해 보상 제도, 그 다음에 정직한 가격, 그리고 저희는 일반 박람회장과 다르게 정직원 체제로 상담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오셔가지고 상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 해도 정말 IWC 인천 웨딩 컴퍼니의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 11월 달 박람회도 많이 많이 신청해주세요.